안녕하세요. 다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국물김치 담을 거예요. 국물김치를 열무랑 엇가리 배추랑 섞어서 먹기 좋을 만큼 잘라서 손질합니다. 저 끝에는 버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 엇가리 배추랑 같이 섞어서 국물김치 담을 거예요. 먹기 좋을 만큼 자르시면 됩니다. 뭐 길게 잘라도 상관없고 짧게 잘라도 상관없고, 저는 이런 식으로 두 번 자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국물김치 담을 거 이제 한번 살짝 씻어서 요 아이도 절임할 거예요. 깻잎이 하나씩 있네. 이게 이 아이는 조금 뭐, 뭐 좀 짭짤하게 절여, 절여도 되고 아니면 삼삼하게 절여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제 물로서 국물 고, 고기에서 간을 조절을 하면 되니까. 저희 집에는 건더기보다도 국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국물을 조금 많이 담, 잡아요. 국물을. 어, 깻잎이 하나씩 있지? 어, 담을 데 없었는데. 열무 한 단에 엇가리 배추 두 단이에요. 요게. 뭐 열무도 단도 단도 나름이겠지만 요즘이 제일 저렴하죠. 착한 가격이죠. 이제 장마 좀 있으면 장마 오잖아요. 그러면 또 비싸지고.
요 아이도 뭐 한 삼십 분에서 삼, 사십 분 정도면 다 절일 것 같아요. 보이시죠? 요 아이 배예요, 배. 배가 많이 큰 거예요, 이거는. 저 이제 물회를 쓰기 때문에 완전 A급 배. 엄청 커요. 제 손 보세요. 요거 지금 한 개를 깎아놨어요. 반트는 저 뭐고 겉절이 배추에 쓸 거고요. 반트는 국물김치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요거 다 갈 거예요. 믹서기로. 요거 배랑 요거 양파. 양파가 한 개 반 정도 들어갑니다. 요거는 완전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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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중만하죠. 중치라 할, 할까요? 요것도 반반, 나, 반반 들어갈 거예요. 같이 한꺼번에 갈아서 반씩 나누면 되니까 저는. 아니면 국물김치가 조금 많으니까 국물김치에 조금 더 많이 넣어도 되고, 이렇게 해서 갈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잘라서 갈 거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요게 뭐냐면은 피망이에요. 빨간 피망. 요 빨간 피망도 씨하고 다 뺄 거예요. 지금 씨앗하고 다 빼서 갈, 요, 요 아이도 <clears throat> 갈 거예요. 갈아서 요 아이는 뭘 쓰냐, 색소 빨간 물을 쓸 거예요. 제가 국물김치에 빨간 물. 저는 국물김치는 하얗게는 안 담습니다. 색깔 있게 빨갛게. 이상하게 모르겠어요. 그렇게 담은 습관이 들었는지 습관이 들어갖고 하얗게 이렇게 담으면은 아, 안 맛있어 보여요. 제 눈에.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빨갛게 곱게 갈아서 빨간 국물로 만들 거예요. 나중에 갈아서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국물김치, 요 아이도 한 두 번씩 씁니다. 그냥 장갑 안 끼고 합니다. 오늘은 장갑 끼고 하니까 너무 번거로워요.
이것도 한 두 번 정도 씻어내면 됩니다. 국물김치 담을 거예요. 뭘 하냐 하면은 여기에 망에다가 요거 피망 다 갈아 놓은 거 조금 남은 거는 그냥 여기다 해도 돼요. 이거 나오죠? 빨간 무. 이렇게. 저는 요 아이는 건지내고 여기에다가 생강 좀 들어갑니다. 어, 아까 어디다 놔뒀네요. 아, 여기다. 마늘. 마늘 들어갑니다요. 마늘은 한 세 스푼 양으로 좀 따지면 세 스푼, 큰 스푼으로 세 스푼. 그리고 여기 뭐 넣나 하면은 아까 어구야 배하고 양파즙 갈아 놓은 거 있죠? 여기다 망에다 넣어야 돼요. 아, 이래 곤란한데 이렇게. 여기다가 요 남은 거는 여기 또 헹가 넣어도 돼요. 갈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아까 김치 넣, 넣을 때 넣은 것처럼 요 엠에스지 살짝만 들어갑니다. 저는 요거는 요래 놓고 써요. 이제 요거는 건지내지도 않을 거고 이대로.
국물김치 익을 때까지. 아마 뭐 하루 이틀 하면 익겠죠? 요거는 요거 어, 여기 있는데 없습니다. 제가 그걸 안 사왔어요. 홍초. 여기다가 홍초 조금 옷을 썰기 하고요. 어, 양파 좀 썰어 놓고 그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 오늘은 요 간은 소금간으로 했어요. 저는 요 육수, 아까 그 풀, 풀이란다. 밀가루 육수 풀 끓이듯이 맑은 풀 쏘듯이 그렇게 쏘면 되는데요. 거기에다가 소금 간을 미리 했습니다. 저는. 일단은 나중에 다시. 국물김치 완성했습니다. 여기 어, 맛을 보니까 조금 삼삼해서 제가 소금간을 더 쳤고요. 위에다 땡초도 조금 다져가 넣었어요. 왜냐면 칼칼한 이런 맛을 저희들은 좋아하기 때문에. 어, 양파랑 배는 많이 갈아 넣기 때문에 양파는 많이 여기 더 이상 넣지는 않았습니다. 요만큼만 넣고, 그러고 땡초, 청양초랑 붉은 홍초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면은 나중에 되면은 조금 칼칼한 이런 맛이, 시원한 맛이 더 느껴지죠. 저희는 그래요. 딱 여기 하나 지금 제 마음에 안 드는 게 국물 색깔이 좀 덜 빨갛다는 거. 조금 여기보다 더 빨갛게 나와야 되는데 어제 피만 갈은 게 모자라더라고요. 고기 하나 조금 아쉽습니다. 맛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이 더운 여름에 국물김치 담아서 드셔보세요. 갑자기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건강들 조심하시고 덥다고 냉수 너무 많이, 찬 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그러다가 탈납니다. 감사합니다.